선생님, 저희 스터디에 제 옆자리가 바뀌었어요.
저는 연합뉴스티비에서 아침 뉴스를 진행하고 있는 아나운서 오세혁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명대리 대 오알바.
당당했다.
네, 뭐 어떻게 고르라는 양갈래로 묶은 머리가 어떤 동물의 꼬리와 비슷할지. 아, 오 초 드릴게요. 오, 사, 삼, 이, 일.
네. 찍는 거죠, 뭐.
아, 아니 이거 보기 없나요?
정답을 들어주세요. 보기 없습니다. 색깔 넣어주시면 돼요.
새치.
색깔. 정답을 들어주세요.
어?
땡땡. <laughs>
네, 삼 프로와 함께하는 영어 공부, 꼬리에 꼬리를 무는 영어. 오늘도 정민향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선생님, 저희 스터디에 제 옆자리가 바뀌었어요.
그러게요. 뭔가 되게 화사한데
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너무 낯선 사람이 좀 앉아 있어서 당황하실 것 같은데 어, 저는 연합뉴스티비에서 아침 뉴스를 진행하고 있는 아나운서 오세혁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어머나. 안녕하세요.
네.
연합뉴스에서 앵커 하시고 계시는데 여기 보면 알바.
처우가 좀 좋지 않네요. 예.
<laughs> 알바 오세요. 여긴 그런 거 없습니다.
네. 파견직 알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보시는 분들께서 아, 이 사람 영어 진짜 못하는데 그래도 아나운서 할 수 있구나, 방송할 수 있구나, 이런 좀 자신감을 드릴 수 있는 방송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기대를 해보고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오. 네. 어. 네, 좋습니다.
네.
그럼
제가 조금 위로를 해드리자면 영어 공부를 오래 했다고 해서 모든 것들이 쉬운 컨텐츠가 아니라 영어를 오래 공부하신 분들도 외국에서 사신 게 아니라면 이런 관용적 표현들에 대한 감이 없으실 수가 있어요.
예. 어. 예.
그러니까 교과서에 나오는 그런 컨텐츠보다는 생활 속에서 익힐 수 있는 그런 좀 흥미로운
음.
네네.
관용적인 표현들을 제가 어휘로 많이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어, 뭐 영어에 좀 자신감이 없으시다고 하더라도 재밌는 표현들이 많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편하게 즐기고 가겠습니다.
맞아요. 네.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뉴스를 최근에 한번 봤는데요.
네.
직장인의 구십 퍼센트가 어, 두통을 앓는다고 해요.
어, 두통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음.
저는 아침 방송인데 새벽 세 시에
네.
아.
일어나야 돼요.
새벽 세 시에.
<gasps>
네, 네.
어, 부지런해야 되는데
음.
네.
늘 좀 머리가 아프죠.
아.
그래서 예.
그쵸. 그리고 또 아무래도 열심히 하려다 보면은 스트레스를 뗄래야 뗄 수 없을 텐데
음.
예.
그래서 두통 중에서도 긴장형 두통을 앓는 현대인들이 정말 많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요, 두통과 관련된 표현, 그리고 여러분들의 골머리를 앓게 하는 머리, 골치 아프게 하는 표현들, 어, 그런 것들을 좀 포괄적으로 다 한번 짚어보도록 할 텐데요.
머리. 네.
우선 첫 번째로 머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예요? 머리 하면 hair, yes!
Hair.
Hair.
Yeah.
자, 머리가 먼저 떠올라요. 그래서 헤어스타일부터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스타일이요?
어.
네, 뭐가 보여요?
반질반질하네.
<laughs>
아무것도 없으신, 네, 분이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대머리.
대머리. 대머리는 영어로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laughs> 아, bald.
Bald.
Bird.
Bald. 어, 자, 근데 bird는 새예요.
Bald.
그러니까 요거는 B A L D이기 때문에 제가 또 발음을 기가 막히게 교정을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L D. 아, 예, 예, 예.
자, 참새는 영어로 bird.
Bird, bird,
bird. 그거 너무 좋아요. 백 점. 자, 그런데 대머리는 L, bald.
L, bird, bird,
Bird,
아, R을 빼셔야 돼요.
bird,
Ball, all. All 해볼게요. 전부 all.
R, O, R, O,
어, 그게 맞아요. 제일 끝에 게.
O,
어, 그게 맞아요. R과 L의 가장 큰 차이는 혀, 천장, 천장에 있으면 혀의 위치가 말아서 굴러가냐, R, 아니면 위로 혀 끝이 그냥 혀 천장을 닿냐, 끝에만 ball, bald,
R. 딱 닿냐? Bird,
bird,
bald,
bird, bird,
bird, bird,
bird, bald.
bird, bird,
bird,
어, 마지막에 됐어요.
bird, bird. 아, 바로 윗니 뒤쪽
네, bald.
bird,
치조 쪽에 bald,
살짝.
bird,
bald.
박수.
bird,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됐어요. 어, 됐어요.
혀 움직이니까 바로 되네요.
근데 정말 문제는 뭐냐면 본인은 된 거 몰라요.
몰라요. 뭐 이상해요.
아는 사람은 들리는데 되셨어요.
이게 이상해요. 어색해요.
방송으로 확인해 주세요. 돈이 되는 영어 들어가셔가지고 제 방송 보시면서 확인을 해주세요.
와, 어색한데. 이게 맞다니까.
네.
오.
자, 그래서 대머리는 영어로 bald.
Bald,
bird,
bald. 자, 그래서
bald.
bird.
he is bald라고 얘기하면 그는 대머리다. 네.
안 썼으면 좋겠어요.
슬퍼.
네. 그래도 우리가 영어로 얘기는 하고 싶은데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하지 싶은 표현들 제가 오늘 가지고
네.
네.
나왔으니까 그 다음 표현 볼게요.
어머나. <laughs>
어머나, 재밌는 사진이 있어요.
어, 최양락 씨네요. 최양락 씨.
네. 여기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뭐예요?
음.
바로 앞머리일 거예요.
앞머리. 아, 너무 귀여워요.
자, 앞머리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어? 배, 시스루뱅 하잖아요.
이거는 Bang bang.
뱅?
어, bang 맞아요. 근데 제가 그냥 bang이었으면 오늘 가지고 나오지 않았을
네.
역시 선생님 달라요.
텐데 오. bangs. S를 꼭
S는 왜 붙는 거예요?
Bangs.
붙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유가 없어요. 그냥
그냥
복수여서?
항상 항상 복수 취급을 해주는 단어가 앞머리, bangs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bangs.
아, 시스루뱅 할 때 bang이 그 bang이 맞네요, 그럼.
bangs. 네, 근데 S를
어.
어.
굳이 우리는 살려서 말을 하지 않는 건데 앞머리는 영어로 따라해 볼게요. bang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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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어서 I want to cut my bangs short 라고 얘기를 하면
Bangs.
어.
나는 내 앞머리를 짧게 자르고 싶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짧게. 어.
이어서 이제 좀 재밌는 표현들을 볼 텐데요.
네.
여성 헤어스타일 중에서도 양갈래로 땋은 머리 있잖아요.
네.
음.
그거를 영어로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근데 여기서 오늘부터는 좀 재밌게 퀴즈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낼 건데, 자,
아.
아.
양갈래로 묶은 머리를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여러분들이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예.
힌트를 드릴게요.
어?
빈칸이 있고 뒤에 tails가 붙어요.
Tail, tails. 네.
tails.
Tails.
tails가 붙어요. tail이 무슨 단어죠? 뜻 혹시 아세요? tail?
꼬리.
꼬리.
꼬리. 자, 맞아요. 그러면 양갈래로 묶은 머리가 어떤 동물의 꼬리와 비슷할지 제가 오 초 드릴게요. 답을 영어로 단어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
아, 오 초 드릴게요. 오, 사, 삼, 이, 일.
네. 찍는 거죠, 뭐.
빠
정답을 들어주세요.
빰빠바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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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오!
나라사원 읽어주세요.
네, 저는 pigtails로 갔습니다.
어, 어떤 부분에서 pigtails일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그 한 가닥으로 묶는 게 포니테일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horse가 아닐까 했는데 너무 뻔할 것 같았어.
네.
아.
그래서 pig?
네.
오케이.
<laughs>
자, 우선은 오케이. 자, 그러면 세영님 한번 읽어주세요.
네.
뭐라고 적으셨는지.
Horse tails.
어, 발음 너무 좋은데요?
Horse tails.
어, 진짜
아까 교정받은
오.
좋다.
게 도움이 되네요.
교정이 됐다. 교정이 됐네요.
와.
그래서 horse tails.
<laughs> 어.
어, 왜 horse 같아요?
어, 아, 근데 사실 저는 포니테일밖에 생각이 안 났어요.
네.
근데 포니테일이 근데 뭔진 모르는 거야.
네, 네.
들어는 봤고.
아, 아.
그래서 어, 포니?
아.
뭔가 홀, horse인가?
그러니까 포니니까, 아, 포니가 horse 니까.
예, 예.
자, 너무 좋은 추측이긴 한데요. 정답을 공개할게요. 정답은 pigtails 입니다.
어, 진짜요?
<laughs> 네.
어, 왜 그러죠? 이 머리 스타일과 관련 있는 거예요?
정말요?
딱 이 머리 스타일과?
어, 그러니까 이제 돼지 꼬리를 검색을 해보시면 고불고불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어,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서 아마도 pigtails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이제 포니테일 같은 경우에는 머리를 이렇게 길게 묶으니까 한 갈래로 묶는 걸 말꼬리처럼.
네. 진짜 말꼬리처럼. 아, 그래서
음, 그런 차이가
음.
포니테일.
있습니다.
이게 틀리니까 그래도 기분이 좋진 않네요.
자, 아니 그래도 또 재밌는 표현들 많이
더 많이
네.
있으니까 같이 한번 퀴즈가 여러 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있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바로 넘어가 보죠.
네. 다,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여성 헤어스타일 살펴봤으니까 이제는 남성 헤어스타일도 한번
아, 그래요.
와.
해주세요. 네.
살펴볼게요. 자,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윗머리는 남기고 아래만 민 투블럭 컷의 사진인데,
네.
네.
자, 투블럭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음.
근데 영어로도 투블럭이 two block이냐? 아니거든요. 자, 요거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어.
Two blocks.
<laughs> S 붙여서?
예.
아, S가
Two blocks.
Good guess!
빠졌네.
예, 예.
<laughs> 자, 요거는 undercut입니다.
Undercut.
네.
아.
그 네, 그러니까
아래가 없어서 그런 건가요?
Undercut.
이게 굳이 기억을 하려고 하면은 위에 말고 아래 under 부분이 잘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undercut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기억하시는데
아.
아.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two block은 그럼 그냥 콩글리시다.
아하.
네, 콩글리시예요.
아, 그렇구나.
Two blocks도 아니고요. 네.
Two blocks. <laughs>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아, 좋은 추측이었는데.
네, 네,
네.
예.
맞아요. 다음 머리 볼게요.
네.
자, 요거 군대 갈 때 많이들 머리 미시잖아요.
어. 아, 예, 맞아요.
아.
네. 또는 이런 머리 우리나라에서는 스포츠 머리라고도 부르기도 하죠.
네.
네.
음.
짧은 머리 영어로는 뭐라고 할까요?
그냥 shortcut, shortcut,
Short hair.
Short cut?
Short cut?
shortcut.
Short cut?
Short cut은 근데 지름길이잖아요.
근데 남,
그쵸?
어, 맞아요. 지름길이요. Short cut.
어,
맞아요. 네. 자, 짧은 머리는요.
짧은 머리요?
Crew cut이라고 합니다.
Crew cut.
아.
크루 하면은 왜 이렇게 댄스팀 크루들 이렇게도
네네네.
네.
얘기를 하기도 하고 배에서의 그 남자 승무원들을 크루라기도 하는데
아, 맞아요. 예.
어, 맞아요. 그 해양 쪽에 군인들 보면 흰색 제복에 머리 쫙 미신 그 모습이 생각나는데 그래서 crew
음.
음.
cut일 수도 있네요. 진짜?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어.
맞습니다.
어.
자, 그러면 미용실에 가면은 우리가 꼭 알아야만 하는 그런 중요 표현들이 있을 거예요.
음.
염색하다 영어로 따라해 주세요. Dye.
Dye,
Dye.
네, 여기서 중요한 건요. 죽다 D I E와 발음이 같지만 스펠링이 달라요.
오. 아.
그래서 dye.
dye,
Dye.
자, 탈색하다. 머리를 아예 탈색할 수도 있잖아요. 따라해 주세요. Bleach.
bleach,
Bleach.
Yes. 자, 다듬다. 조금만 다, 다듬어서 자를 때 다듬다.
조금만 잘라주세요.
Trim.
trim,
Trim.
Trim.
아.
trim.
Trim.
네, 가르마 한번 볼게요. 가르마는 영어로 뭘까요?
거, 저게 영어 아니에요?
가르마,
Karma.
가르마.
가르마?
가르마, no?
가르마.
<laughs> 가르마는 영어로 part.
Yeah. 아, part.
네, part라고 하면 왜 파트 원, 파트 투
Part.
네네.
나눠서 나누는 걸 얘기를 하잖아요.
아.
어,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거.
네.
미국에서도 우리 막 이 대 팔, 육 대 사 하잖아요. six and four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나요? Part six four,
그러니까 그렇게 몇 대 몇으로 숫자를 넣어서는 얘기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 five five 이런 거 없어요?
네, 그렇게.
바이바이.
<laughs> 근데, 근데 center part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센터 하면 중심에 중간에란 뜻이니까 오 대오 가르마의 의미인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오 대오, 이 대 팔 이런 개념은 없는 것 같아요.
어, 중간에서 갈라주세요. Center part. 네.
어, 그러면 제가 초등학교 때 여- 그 유행했던 게 브릿지 넣는
음.
어, 저도 했었어요.
거였거든요.
네.
그쵸?
아, 여기 막 이쪽.
네네. 근데 그거
이쪽만, 쪽만.
아,
예.
영어예요?
자, 아, 그거 되게 신기한 게 그거 콩글리시예요.
Bridge.
어,
아, 오.
그러니까 이렇게 넣는 거는 하이라이츠라고 얘기를 해요.
아,
하이라이트.
네, 하이라이츠, 하이라이츠.
하이라이츠. 왜 bridge라고 했을까?
아,
다리의
그러게요.
그러게요.
역할을 하는 모르겠네요. 네.
아니면 탈색하는 거니까 bleach를 한국 발음으로 브릿지 브릿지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laughs> 아,
요거는
오늘날 외국에서 그 이렇게 넣는 거는 하이라이츠라고 해요.
하이라이츠.
하이라이트.
네, 네. 그 부분만
어.
어.
탈색해서 색을 밝게 입히는 거. 그래서 그건 또 콩글리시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오.
어.
네.
자, 다음 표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관용적 표현. 제 여기서 두 번째 질문이 나갈게요. 새치를 뽑다.
아.
이거 도대체 영어로 어떻게 할 거예요?
아니, 상상도 못.
세영님, 외국에 나가서 어, 나 새치 좀 뽑아줘. 안 보여. 어떻게 영어로 할 거예요?
어, um, yeah. My highlights.
<laughs> 하이라이트.
Yeah.
그냥 전 조용히 제가 뽑을래요.
하, white highlights. 예.
하이라이트 뽑아달라.
예.
네. 자, 새치를 뽑다 영어로 pluck out a 하고 빈칸 hair 하네.
아.
마찬가지로 여기에 빈칸 자리에 새치를 추측하셔서 넣어주시면 돼요.
새치, 새치.
네. 우리가 눈썹이나 머리카락 새치처럼 몸에 난 털을 뽑을 때 영어로 pluck out 이라고 얘기를 해요.
Pluck out.
Pluck, pluck out.
Pluck out. 자, 그러면
Pluck out.
Pluck out.
네, 새치를 뽑다. Pluck out a 빈칸 hair.
무슨 hair?
자, 새치를 적어주세요. 오 초 들어갑니다.
아니, 이거 보기 없나요?
보기 없습니다. 색깔 넣어주시면 돼요.
새치.
색깔. 자, 오.
아, 색깔이죠?
정답을 들어주세요. 와, 둘 다 땡땡.
어?
<laughs> 자, 새치는요.
정말요?
이거는 여기서 문화 차이가 오는 것 같아요.
어.
저도 white hair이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네.
네.
새치는 정답이 gray hair입니다.
<gasps> 아.
Gray. 그러네, 완전 하얗진 않잖아요. 그죠?
그렇기도 하고 하얗다고 하더라도 새치를 무조건 gray hair이라고 얘기를 해요.
Gray.
저 이거 영화 미드 볼 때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아.
White hair 말고 gray hair라고 하더라고요.
어, gray hair. 네. 뭐 머리가 금발인 사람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gray hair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Gray
네.
음,
hair.
인종에 상관없이.
단순하네요. 예, 색깔로 그냥 표현하는 거였네요.
음.
네.
Gray. 음.
맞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퀴즈 갈게요.
음.
머리가 하얘지다.
자, 근데
방금 제 상황이었어요.
아.
어 근데 <laughs> 근데 이 뭐 나이가 들어서 머리가 하얘지는 표현이 아니라 어 내가
음.
아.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를 때 어 너무 긴장해서 아, 아, 나 머리가 하, 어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어.
정신없어서 긴장해서. 어, 나 머리가 하얘졌어.
머리가 하얘져서 그거예요.
예.
어
어.
음.
머리가 하얘지다. 어 이렇게 요렇게 머리에 빈칸이 생긴 것 같이 머리가 하얘질 때 영어로 뭐라고 할지 보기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추측해서 맞춰주시면 돼요.
<laughs> 어, 보기 첫 문제만 있네요.
My mind, <laughs> my mind goes 빈칸.
My mind goes 빈칸.
마인드가 내 마음 또는 뭐 내 생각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서 내 마음이 이렇게 됐다 하는 걸 딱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예.
Five. 들어주세요.
My mind goes blind.
와.
My mind goes out.
와, 근데 진짜 그럴싸한 표현이다.
둘 다 아니란 건가요?
어.
어, 둘 다 아니죠. <laughs>
<laughs>
자, 정답은 My mind goes
<laughs> 아이, 부끄러.
어우.
blank입니다. 자, 근데
아.
비슷했다.
둘 다 굉장히 그 의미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죠? 어, 그죠, 그죠.
네.
어.
자, 그럼 따라해 주세요. My mind goes blank.
네. Blank.
My mind goes blank.
My mind goes blank.
자, blank는요. 우리 지금 화면에 빈칸이 나와 있기도 하지만 빈칸을 채워주세요 할 때 그 빈칸이 영어로
네.
그죠? 예.
blank예요.
음.
그런데 내 마음이, 내 생각이 blank가 되었다 하면 머릿속이 하얘지다를 표현을 합니다. My mind goes
음.
어.
blank. 그림 자체가 힌트죠.
어.
아.
아, 또 화이트 할 뻔했어.
<laughs>
아직 퀴즈 더 남은 거 맞죠?
<laughs> 네.
네, 퀴즈 좀 더 남았습니다.
아, 맞추고 싶다.
다음에는 꼭.
자, 그 다음 퀴즈. 머리가 비었다란 표현인데 좀 이제
네.
어, 똑같지 않아요, 그럼?
부드러운, 아, 그게 아니라 아까 그 My mind goes blank는 당황해서 내가 머릿속이 하얘져서 생각이 안 난 거고 이거는 멍청한 거예요.
비었다. My mind goes blank. 네.
얘는 욕이죠?
네.
<laughs>
<laughs> 네, 이거는 stupid와 같은 의미로 쓰이는 표현들 알려드릴 건데
멍청하다니까 바로 정답 알겠는데요? 네.
네.
자, 보세요.
아, empty-headed.
empty-headed 하면은 머릿속이 비어있는 머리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게 좀 부드러운 표현은 아니지만 살짝 어, 너 머리 뭐가 들었어?
어. 약간 욕 비슷한, 약간 은어 같은? 어, 기분 나쁘게.
오.
어, 기분 나쁘게.
예.
우리가 인생 살면서 한 번씩은 듣거나 써볼 수 있는 표현인데
음.
네.
네.
쓰더라도 고급지게 영어로 써보면 좋잖아요.
아.
네, 그래서 empty-headed 하면은 비어있는 머리. 그쵸? 자, 그래서 동의어를 맞춰주실 건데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그렇죠. 와, 이거 어렵네. 퀴즈.
빈 머리를 맞춰주시는 거예요.
빈 머리.
네.
자, 그럼 비어있는 머릿속엔 뭐가 들어있을까요?
비어있는 머릿속엔 아, 뭐가 들어있을까요?
네, 그 단어를 적어주시면 돼요. 제가 힌트를 드린 겁니다.
네.
어떤 head라고 하는데 비어있는 머릿속엔 즉 뭐가 차 있을까요? five, four, three, two, one. 정답을 들어주세요.
아, 진짜 이거 이게 맞는지 모르겠다.
빠밤 빰빰빰.
어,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두 분 다 맞추셨어요.
대박이다. 오, 예.
네. 자, 그러면요. 이제 지금 머리에 관한 이야기들, 헤어스타일, 머리, 생각 이런 이, 이야기를 저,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짚어봤는데
네.
네.
이제는 뇌로 한번 가볼게요. 뇌,
Brain.
네.
brain. 자, 여기서 다음 질문이 나갑니다.
빠밤.
No brainer.
는 무슨 뜻일까요?
음, No brain.
저희가 일반적으로 아는 뜻이 아니니까 물으셨겠죠?
맞아요. 예문까지 한번 드릴게요.
음.
It's a no brainer to me.
적었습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정답을 들어주세요.
이건 나에게 쉬운 거야.
와, 이거는 당연하지?
당연하지.
자, 당연하지는 그냥 sure, of course의 느낌?
당연한 일이야.
이거는 어.
뇌를 안 써도 돼. 너무 쉬운 거야.
정답.
Yes!
아.
네. 비슷하긴 했는데 그냥 쉬운 결정이야 라는 뜻이에요.
아.
아.
머리를 쓸 필요 없이 no brain. 머리를 굴릴 필요 없이 어, 생각 안 해도 돼.
No brain.
이미 답은 정해져 있어. 너무 쉬운 결정이야.
오.
네. 그래서 요 example 같이 한번 따라 해볼게요.
음, 너무 쉬워.
예.
It's a no-brainer to me.
It's a no-brainer to me.
이거 똑같은 뜻으로 It's an easy decision for me랑 같은 뜻인 거죠.
아.
너무 쉬운 결정이야.
그냥 쉽다가 아니라 결정을 할 때 쉬운 거 말하는 건가요?
결정 내릴 때 맞습니다.
아.
자, 그러면 이번 한 주 우리가 기억하면 좋을 문장들 같이 한번 영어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예.
이 문장을 기억하시면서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한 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네.
네, 읽어주세요.
Don't fill your head with worries.
어, 자, worries 하면 걱정, 그리고 fill 하면 채우다라는 뜻이잖아요.
음.
그러면 해석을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네.
걱정으로 너의 머리를 채우지 마.
네, 맞습니다.
마.
그래서 don't fill your head with worries, worry little and be positive. 좀 더 긍정적으로
아.
아.
생각하시면서 걱정은 조금만 하시는 한 주가 되길 바랄게요.
네, 오늘 이렇게 배워봤는데요. 민영쌤 덕분에 이번 주 한 주 아주 행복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알바 오늘 어땠나요?
네, 오알바는요. 처음에 worry가 많아서 worries가 많았어요.
Worries가 어, 되게 응용력이 굉장하시네요.
근데 오늘 완전 Don't fill my head with worries예요.
오.
예. 너무 고- 재밌게 배워나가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대머리는 영어로 bald.
Bald.
맞아.
Bald. 맞죠, 맞죠. 혀의 위치. 혀의 위치.
Wow.
Wow.
한 번의 수업만에 굉장한 발전을 보여주고 계시네요.
음. 너무 재밌어요, 진짜.
오, 잘하셨습니다. That's right.
아, 우리 쌤이 보시기에 알바 어떠셨어요, 오늘?
네. 어, 굉장히 어, 당당하셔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아, 애매한데.
좋은 표현인가요? 네.
그럼 마지막 명대리 대 오알바.
당당했다.
네, 뭐 어떻게 고르라는 건가요?
아, 안, 안 되죠, 당연히.
어떻게 골라요? 다 좋죠.
아, 명대리님 얼마나 잘하시는데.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오알바와 정민향 선생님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날게요. See you next time.
See you. Bye.
자신감이 차오른다. 티알엑스투. 이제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이번 주 어떤 일이 있었고 그 다음 주를 대비를 해야 되잖아요.
음.
얘가 오히려 비 오는 날 잘 나가요, 차가.
음.
빠졌던 기억이 다시 살아나서 그런지, 향수에 젖어서 오히려 엔진 소리도 크게 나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금요일에 난 세상을 본다. 금만
세.
와! 와!
Fantastic!
투자를 많이 하고 오랫동안 해본 분들이 특징이 있어요. 참 세상을 많이 알아요. 그러니까 경제가 아니면서도 이런 다양한 뭐 정치나 아니면 행정이나 아니면 심지어 타국의 문화까지도 예, 굉장히 많이 알거든요.
음. 심리도 그렇고. 음.
어떻게 경제만 따로 떨어져 나갈까요? 말이 안 되잖아요.
전공자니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데 전공 공부보다는 이런 역사학 같은 거 좀 관심이 있었고, 돌아보면 이제 생각을 좀 이렇게 총체적으로 하는 데는 도움을 많이 줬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총체적으로 봐야지 뭐 어떤 내용이든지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요.
음. 음.
그냥 개별적인 지식들, 뭐 파편적인 지식들이라도 그냥 막 쌓아놓다 보면 이놈들끼리 이제 달라붙어가지고 새로운 모습들을 이제 보이게 되는 경우들이 있고요. 이렇게 쭉 보다 보면은 어느 순간 어 보이는 그 순간들이 있습니다. 이제 자꾸 바둑돌을 놓다 보면은 어느 순간 연결이 되잖아요. 보면은 음, 그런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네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김프로 김동환입니다. 우리는 매일 어떤 결정을 하고 행동을 하죠. 하지만 이 어떤 분들은 그 결정과 행동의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기도 하고요. 또 어떤 분들은 그 성공의 확률이 매우 낮은 걸 봅니다. 어떤 선택이 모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은 정말 큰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좋은 선택을 하는 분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보통 현명하다고 하죠. 여러분, 이 현명함은 과연 어디서 오는 걸까요? 제 생각에는 세상에 대한 총체적이고 바른 이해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세상을 폭넓게 이해하고 현명한 판단과 실행을 통해서 인생의 중요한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 바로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삼프로티비가 이 지혜를 기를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위즈덤 칼리지인데요. 정말 다방면에 걸친 지혜 있는 분들의 정성스러운 교육 커리큘럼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위즈덤 칼리지와 함께 하시죠.